일. 해원상생. 선천수 만년 동안 상극이 인간 사물을 지배하여 모든 인사가 도의에 어긋나서 원한이 맺히고 쌓여 삼계에 넘쳐서 마침내 살기가 터져나와 세상의 모든 참혹한 재앙을 일으켜 드디어 세상을 폭파할 지경에 이르러 상제께서 삼계 공사를 행하사 극에 달한 신계와 인계의 원한을 풀어주시고 앞으로는 그러한 원한이 다시는 생기지 않도록 법리를 마련하여 인간을 개조하여서 세상을 화평되게 섭리하셨다. 여기서 해원상생의 대의를 좀 더 부연하면 인간은 자기 도량에 따른 기획의 설계가 의욕의 발동이다. 그 의욕의 발동은 행동으로 나타난다. 즉, 기획과 설계의 행동이 의욕의 발동인데 이 인간의 의욕이란 제한이 없어서 허영과 야망으로 넘쳐 허황된 꿈으로 사라지기 쉽다. 이와 같이 허황된 꿈으로 화하면 드디어 실망과 후회는 물론 자기도 남도 원망하게 되어 한을 품게 되는 것이다. 인생의 생사존망에는 협동도덕이 기본이 되어 있으므로 무엇보다 인간의 의욕 발동을 반성하고 조정하여 수심연성으로 허영과 야망을 경계하고 분수에 합당케 하여 후회 없이 하는 것이 해원의 묘사이다. 즉 서로가 분수를 망각하고 허영과 야망으로만 일관하게 되면 급기야는 피해를 입게 되어 원망이란 척이 생겨 풀지 못할 원한을 맺게 된다. 남을 미워하거나 남에게 해독을 끼치거나 언덕을 베풀지 않는 것 등이 모두 척을 짓는 행위가 된다. 상제께서 속담에 무척 잘 산다 이르나니 척이 없어야 잘 산다는 말이다. 남에게 원억을 짓지 말라. 척이 되어 갚나니라. 또 남을 미워하지 말라. 그의 신명이 먼저 알고 척이 되어 갚나니라. 등등의 말씀은 해원상생의 윤리를 생활화하여 실천토록 하신 것이다.
따라서 상제께서는 이와 같은 해원상생의 윤리를 천하만민으로 하여금 생활화하여 실천케 해서 온 세계가 상생의 화평세계를 건설토록 하셨다. 이. 보은상생. 나라는 존립을 생각해보면 사람은 무한한 시간과 공간 속에서 은혜 속에 살아가고 있음을 깨닫게 되어 일거일동에 지음 필보하려는 마음이 생함을 느끼게 된다. 사람은 부모의 혈육을 받아 세상에 태어나 부모의 자애와 형제 친척의 도움을 받고 나아가 이웃과 마을 사람들의 보살핌 속에서 국가의 보호와 사회의 신의를 받아 비로소 사람된 도리를 다하게 되는 것이니, 그러므로 사람은 출생으로부터 은의 어린 사회를 떠나서 삶을 영위할 수 없는 것이다. 내가 이와 같은 은의의 인과에서 삶의 근원을 깨닫고 내가 그로 인하여 자랐으며 행복을 누릴 수 있다는 삶의 원천을 살피어 사람이면 마땅히 그러한 은혜를 알아야 하며 그러한 은혜에 감사해야 하고 보답해야 된다는 보은의 인생관을 수립하여야 한다. 오늘날 우리가 사는 현대는 어떠한가? 상제께서 선천에서는 모든 인사가 도의에 어그러져 인륜의 질서가 무너지고 마침내 만기군자무도, 만기부자무도, 만기사자무도, 세무충, 세무효, 세무열, 시고천하 개병이라고 진단하셨다. 또 상제께서는 배은망덕은 신도에서 허락치 않는다 하시고 선령신을 부인하거나 박대해서는 안 된다 하시고 자손을 둔 신은 황천신이니 하늘로부터 자손을 타내리고 자손을 두지 못한 신은 중천신이니라 하시고 또 모든 선령신들이 쓸 자손 하나씩 타내려고 육십 년 동안 공을 들여도 자손 하나를 얻지 못하는 선령신들도 많으니라. 이렇듯 어렵게 태어난 몸을 생각할 때 꿈같은 한 세상을 헛되이 보낼 수 있으랴 하셨다.
이와 같은 말씀은 사람이 선령의 음덕으로 부모의 혈육을 받아 세상에 출생한 소중함과 또한 생이 비롯됨이 신계, 곧 하늘에서 기인된 존귀함을 자각케 하여 보은법리를 일깨워 주셨다. 여기서 보은상생의 대의를 좀 더 부연해보면 생과 수명과 복록은 천지의 대은이니 성경신으로서 하느님의 은혜에 보답하고 존재, 지위, 가치가 유지되는 것은 사회의 대은이니 사회 공동복지를 위하여 헌신봉사하고 강령과 번영은 국가의 대은이니 성충을 다하여 헌신봉공하고 생장양육은 부모의 대은이니 효성으로 부모의 은혜에 보답하고 교양육성은 스승의 대은이니 익혀받은 학식으로 국가사회에 헌신봉사하고 생활의 풍성은 직업의 대은이니 충실근면으로 직무에 복무하여야 한다. 이와 같은 만은의 육대 강령에 대한 보은을 생활화하여 보은상생의 윤리를 실천함으로써 천하개병의 세상은 치유되는 것이다.